원리는 기초가 되는 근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물속에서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낍니다. 몸이 물을 밀어내는 만큼 부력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아르키메데스의 원리라고 합니다. 이처럼 원리는 우리가 어떤 현상을 이해하는 근거나 혹은 취해야 할 행동을 알려줍니다. 하나님 나라에도 백성들이 지켜야 할 생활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이웃에 대하여 지켜야 할 생활 원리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생활 원리를 10계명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5에서 10계명은 이웃에 대한 생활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5계명은 부모를 공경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어지는 6에서 10계명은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탐심 등을 금합니다. 즉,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원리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타인을 존중하며 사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바람직한 모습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사랑해야 할 이웃은 누구인지 살펴봅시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을 실천해 봅시다.